안녕하세요. 소담 이야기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직장인이라면 반드시 마주하게 되는 현실, 퇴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즘 취업이 어렵다, 힘들다는 말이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취업이 이렇게 힘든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취업을 고시처럼 오랫동안 준비하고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취업이 취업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좋은 직장에 들어갔어도 공무원에 합격하고도 스스로 직장을 나오는 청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알고 있다시피 더 이상 평생 직장은 없습니다. 대기업에서도 성과를 내고 승진을 하지 못하면 권고사직을 당하기도 하고 직업의 총량도 줄어들고 있는 데다가 늘어난 수명에 정년퇴직을 하고도 일을 계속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고 있습니다. 최근 인공지능과 AI의 발달로 단순 업무부터 시작해서 많은 일이 AI나 로봇으로 대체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도 해요. 그렇다면 이렇게 평생 직업도 평생 직장도 없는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고 살아가야 할까요? 첫째, 나만의 재능과 강점, 필살기를 찾고 이것을 직업으로 활용합니다. 여러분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주 듣는 칭찬이 있나요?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이건 더 잘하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는 일, 많은 사람들에게 자주 인정받는 일, 큰 시간과 노력을 들이지 않고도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일, 자연스럽게 몰입하고 빠져들면서 에너지가 생기는 일, 나다움을 느끼게 하고 생기가 돌게 하는 일, 그런 일들을 목록으로 쭉 작성해 보세요. 작성한 일들 중에서 나만의 직업으로 만들 수 있는 일을 찾아보고 아이디어를 내어보세요. 나만의 강점과 장점을 모으고 통합해서 나만의 필살기를 만들어 보세요. 개인의 고유한 역량이 경쟁력이 되고 중요해지는 시대인 만큼 자신을 탐구하고 발견하고 개발해 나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둘째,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공부하고 발전해 나간다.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도구, 새로운 기술, 새로운 변화가 나타나고 빠르게 적응하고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사람이 앞서 나갈 확률이 높습니다. 새로운 환경의 변화에 따라 새롭게 개선하고 도전해야 할 일들이 생겨나고 혁신이 일상적으로 요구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빠르게 적응해 나가려면 새로운 기술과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빠르게 배우고 실행에 옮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시대의 흐름을 읽고 시대의 변화에 따라 자신의 직업을 유동적으로 바꾸고 그에 맞는 능력을 키우는 것도 필요할 것입니다. 셋째, 언어 능력 키우기.
국가 간의 경계가 점점 더 사라지고 있고 우리나라 기업들뿐만 아니라 개인들도 전 세계 사람들과 협업하는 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나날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앞으로는 이런 경향이 더 뚜렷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글로벌 시대의 언어 능력이 필수이기도 하지만 남들보다 뛰어난 언어 능력, 소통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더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또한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다면 더 많은 무수한 기회들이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네, 오늘은 변화하는 세상에서 길러야 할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이 변화하는 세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여러분의 삶을 개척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